네, 결국 질병에 걸렸다, 어, 몸이 잘 회복이 되지 않는다라는 상태는 몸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효소의 양이 고갈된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아주 심한 비만 환자와 또 암 환자의 경우에는 이 몸속에 이 효소 양이 굉장히 턱없이 부족하게 됩니다. 미국에서 아주 중요한 관찰 결과가 있었는데요. 이 차 세계대전 후에 미국의 한 동물원에서 동물들이 건강하지 않고 계속 죽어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원인을 살펴보니까 동물들이 항상 익힌 고기, 또 익힌 그런 음식들, 그리고 사료 위주로 먹고 있었다는 거예요. 네, 이 차 세계대전 후에 통조림 이런 가열, 가공, 그 보존 유통이 길어진 이런 식품 산업이 발달했잖아요. 또 동물들에게도 좋은 성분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사료로 또 캔으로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 동물들이 시름시름 아파가고 또 죽어가게 됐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원인을 아, 음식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분석을 해서 어, 사자 또 육식동물에게는 가열된 고기가 아니라 생고기, 생간 이런 음식을 주고, 또 원숭이에게는 생과일, 신선한 채소의 이런 음식을 줬습니다. 동물들이 다시 원기를 회복하고 살아나게 됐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. 이제 우리나라보다는 이제 유럽 쪽에서, 미국에서는 효소의학이 좀 더 발달해서 예, 효소를 직접 공급하는 이런 효소 치료들을 하기도 합니다. 결국 몸에서 내 몸이 신선한 음식이나 또 살아있는 음식을 통해서 효소가 많이 보유된 상태, 이게 가장 건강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 몸이 효소를 만들긴 하지만 늘 가열, 조리, 가공된 음식, 음식만 먹다 보면 예, 예, 효소를 생산하기가 어려워지게 되죠. 그래서 이미 식품에 들어있는 효소를 먹어주는 것이 소화 에너지를 줄이기도 하고 몸속에 잠재 효소를 늘릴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식사를 하실 때는 아, 살아있는 음식이 많구나, 효소가 많구나, 아, 이런 살아있는 음식이 내 몸에 도움이 되는구나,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어, 간의 가장 중요한 어, 성분이 바로 간의 해독에 도움이 되는 아주 중요한 살아있는 음식, 영양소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결국 이 영양소들을 그냥 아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, 네, 제가 늘 강조하는 바로 아침 과일 식사법입니다. 네, 아침에는 제가 해독 배출작용이라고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. 이 배출작용을 하면서도 영양을 잘 흡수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효과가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과일을 정의를 할 때 최고의 해독제이면서 최고의 영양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아침 식사로는 뭐 밥이나 뭐 빵이나 샌드위치나 뭐 우-, 어, 시리얼, 뭐 우유 이렇게 드시는 것보다 제철 과일을 충분히 오백 그램 이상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간의 이 독소 흡착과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뭐 비타민 A, C, E나 또 항산화 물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아침 식사로는 예, 달콤한 과일을 배부르게 드시면 좋겠습니다. 어떤 분들은, 어, 아주 어려운 건강법만 좋은 거라고 알고 계시기도 해요. 막, 막 아주 다양한 채소들, 다양한 과일들, 뭐 다양한 또 견과류들을 한 번에 막 갈아가지고 거기다 막 프로틴까지 <laughs> 넣어서 한 번에 막 몽땅 이렇게 드시는 것이 가장 좋다. 굉장히 저는 어려운 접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냥 간단하게 과일을 씻어서 잘 썰어서 꼭꼭 씹어 드시면 됩니다. 절대 과일만 갈아 드시거나 과일 착즙을 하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네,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밸런스 중에 하나가 혈당을 잘 조절하는 건데요. 과일을 갈아 먹거나 착즙을 하면 순간적으로 혈당이 올라가기 때문에 혈당 조절을 예, 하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. 뭐 아주 간혹은 상관이 없지만 매일 건강한 좋은 습관으로는 절대 과일 주스나 과일 착즙 주스를 드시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과일은 어, 생과일 형태로 잘 깨끗이 씻어서 꼭꼭 씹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또 이런 과일을 아침에 제가 세 가지 정도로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런데 이 세 가지를 막 믹스해 가지고 동시에 드시는 것보다 한 가지 과일에는 그 과일이 가지고 있는 완벽한 성분이 담겨 있거든요. 그래서 하나의 과일을 다 드시고 그 다음 과일을 드시고 그 다음 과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 과일에도 성격이 있어요. 단맛 과일, 신맛 과일, 지방이 많은 과일, 그리고 수박이나 메론이나 참외 같은 메론류 과일이 있습니다. 각각의 성질이 있기 때문에 섞이는 것보다는 한 종류, 한 종류, 한 종류 드시면 이 몸에서 불편한 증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어떤 분들의 경우, 위가 약한 분들의 경우에는 막 섞어서 먹으면 막 가스가 차고 배가 아프고 이럴 수도 있거든요. 가장 이상적으로 세 가지 과일 오백 그램 따로따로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
이렇게 드실 때 간에 있는 독소 성분들이 잘 흡착이 되면서 잘 빠져나가게 되는 간 해독을 끌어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이렇게 드시면 한 삼 일 정도만 해도 어, 피부가 맑아지고 화장이 잘 받고 피곤이 막 좀 해결되고 몸이 가벼워지고 또 속이 아주 편해지는, 화장실도 아주 잘 가게 되는, 위와 장과 간이 모두 튼튼해지는 효과가 있고요. 어린이들의 경우에는 감기에 잘 안 걸린다, 그 애들이 키가 잘 자란다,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십니다. 그래서 아침 과일 간 건강 식사법 꼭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만약에 현재 뭐 지방간이 좀 심하거나 간염이 있어서 빠르게 간 건강을 복구해야 된다, 이런 분들에게는 좀 더 이 속도를 올리는 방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아침 식사로 과일만 드셔도 꾸준히 하게 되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런데 좀 더 빠르게 되려면 보다 더 많은 과일의 영양소가 공급이 되면 좋습니다. 그래서 아침 과일도 드시고 점심과 저녁에 식전에도 한 백 그램 정도씩 더 과일을 드셔주세요. 간이 지속적으로 영양을 공급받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, 어, 암 경력이 있으시다거나 현재 빠르게 더 제독을 해야 되는 분들의 경우에는, 어, 채소 녹즙도 좀 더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막스 거슨이 또 환자들을 치료했던 성분들, 뭐 사과, 당근, 케일, 뭐 샐러리, 브로콜리, 파프리카 이런 한 세 가지에서 여섯 가지 정도의 이 과일, 채소를 갈아서 즙의 형태로 하루에 세 잔에서 다섯 잔 더 드셔도 좋습니다. 단, 예, 사과나 당근은 좀 당분이 많을 수 있으니까요. 다른 채소들을 좀 더 많이 넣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, 어, 밀크시슬이라는 이 식물의, 어, 성분을 가지고 또 간 영양제가 나오기도 했는데요. 염증이 많고 간이 굉장히 악화된 분들은 이 실리말린이라는 성분이 또 크게 도움이 됩니다. 간에 있어서 해독력을 올리는 글루타치온이라는 게 있죠. 이 글루타치온 생성량을 빠르게 늘려줍니다. 그래서 글루타치온이 많이 생성될수록 간 회복력이 빠르니까요. 이 실리말린 성분이 들어있는 밀크시슬, 이것도 같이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또 인도 사람들이, 어, 위암 발생률이 굉장히 적잖아요. 바로 강황 가루, 이 속에 있는 커큐민을 매일 먹기 때문인데요. 이 커큐민은 담즙 생성을 늘려주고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담즙이 잘 만들어질수록 간의 기능 또 소화 기능이 좋아지는 거죠. 그래서 이 커큐민 성분 강황가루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아침 과일, 또 점심 저녁에 또 식사, 식전 과일, 또 과일 채소 녹즙과 그리고 밀크시슬, 강황의 커큐민, 자, 이것들이 빠르게 간 건강을 회복시켜 주니까요. 어, 어, 약물을 의지하기보다는 이 식사법으로 빠르게 건강을 지키시면 좋겠습니다. 어, 또 만약에 씹는 게 너무 힘든 분들의 경우에는 우리나라 이시영 박사님께서 굉장히 오랫동안 무려 사십 년 동안 건강을 위해서 드셨던 주스가 있습니다. 예, 사과와 당근 주스입니다. 사과, 당근은 굉장히 조합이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어서 독일의 의사 막스 거슨도 또 이시영 박사님도 굉장히 많이 활용했는데요. 어, 간 건강, 눈 건강, 심혈관 질환, 또 이제 면역력이 현저히 떨어지신 분들에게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. 대신 사과, 당근이 너무 달콤할 경우에는 좀 물을 타서 좀 희석을 시켜서 당분이 빠르게 상승되지 않도록 드시고 천천히 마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또 당뇨가 있는 분들은요, 이렇게 갈아 드시지 마시고 그냥 사과와 당근을 따로 예, 씹어서 섭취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